자, 안녕하세요. 최근에 보면요, 그 우리나라도 저출산 문제 때문에 다자녀 가정에 뭐 여러 가지 혜택을 주고 있죠. 기존에 세 자녀 이상의 가정을 다자녀 가정이라고 했었는데, 이제는 뭐 두 자녀부터도 다자녀 가정으로 혜택이 이제 생기고 있어요, 계속. 그래서 오늘은 두 자녀인 가정에서 자동차 관련한 혜택이 뭐가 있을까를 좀 따져봤는데, 저도 최근에 그 자동차 취득세 관련해가지고 관련 규정을 보다 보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두 자녀, 세 자녀의 나이 기준이 조금 헷갈리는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그 기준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. 두 자녀 가정이 받을 수 있는 자동차 관련 혜택은 크게 뭐, 뭐 이거 말고도 더 있을 수도 있겠지만 크게 보면 이렇게 한 세 개 정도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. 첫 번째는 자동차를 취득할 때 그 취득세 감면이 있겠죠. 그리고 두 번째는 전기차를 구입하시는 분들은 전기차 보조금의 추가 지원 항목이 있을 수 있고요. 그리고 뭐 각 지자체별로 있는 공영주차장의 할인 부분도 있을 수 있죠. 근데 이런 그 규정들을 보다 보면요, 여기 보통 자녀의 기준을 십팔 세로 보고 있는데 어떤 거에는 십팔 세 미만, 또 어떤 부분에서는 이하, 뭐 이렇게 말들이 각각 다르거든요. 그래서 이게 만약에 십팔 세 미만이다 그러면 십팔 세가 되면 안 되겠죠. 하지만 십팔 세 이하인 규정을 보면 십팔 세여도, 그러니까 십구 세가 되지 않으면 십팔 세여도 가능하다는 거고요. 이제 이렇게 되면 생일이 지났냐 안 지났냐 뭐 이런 차이로도 달라질 것 같은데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자동차 취득세 감면 규정인데요. 취득세는 지방세이기 때문에 지방세 관련 법에 나와요. 그래서 지방세 특례제한법을 보게 되면 일단 자녀 세 명 이상을 양육하는 자는 취득세를 면제하게 돼 있죠. 뭐 일정한 경우에는 한도를 주기도 하는데 기존에는 이렇게 세 명 이상을 기준으로 얘기를 했었는데 지난해부터 법이 달라지면서 이제는 자녀 두 명을 양육하는 자로 바뀌었죠. 대신에 이제 세 명보다는 조금 이 감면율을 적게 주고 있는데요. 요걸 정리하면 이렇습니다. 세 자녀의 경우에는 일단 취득세는 면제를 원칙으로 하고요. 대신에 칠 인승이 안 되는 일반 승용차, 그러니까 육 인까지죠. 일반 승용차의 경우에는 백사십만 원을 한도로 면제를 해주고 있습니다. 두 자녀 같은 경우에는 취득세를 오십 퍼센트를 감면해주고 있어요. 그러니까 차를 살 때 내야 되는 취득세를 얘기하는 거죠. 근데 육 인승 이하의 승용 자동차를 살 때는 한도를 두고 있죠. 칠십만 원까지. 그래서 취득세가 백사십만 원이 안 되면 오십 퍼센트를 해주고요. 감면을. 백사십만 원을 넘게 되면 뭐 아무리 금액이 많더라도 칠십만 원까지만 해준다는 얘기입니다. 근데 이 규정을 보게 되면요, 다자녀 양육자 중 십팔 세 미만의 자녀 두 명을 양육하는 자, 요렇게 나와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 취득세 감면에 적용되는 자녀의 기준은 십팔 세 미만의 두 명입니다. 그래서 자동차를 취득하실 때 취득세 오십 퍼센트 감면을 받는 두 자녀 가정이 되시려면 이 두 자녀 모두 열여덟 살이 안 돼야 되는 거죠. 두 번째는 우리 전기차 요즘에 많이 타시는데 전기차 보조금에 대한 추가 지원이에요. 요거는 올해 새로 발표한 환경부의 보조금 업무 처리 지침인데 여기 내용에 보면 나와 있어요. 보조금 지원 기준 및 단가 항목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. 다자녀 가구, 근데 십팔 세 이하 자녀 두 명 이상 이렇게 돼 있어요. 여기에 해당이 되면 자녀 수에 따라서 추가 지원을 해준다는 거예요. 그래서 기본적인 국고보조금은 이미 지원이 되는 거고, 거기에다가 두 자녀다 그러면 백만 원을 추가로 지원하고요. 세 자녀는 이백만 원, 네 자녀가 넘어가면 삼백만 원을 추가적으로 보조금으로 지원을 해준다는 겁니다. 그래서 정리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. 두 자녀, 세 자녀, 네 자녀 이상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지원하는 금액이 이렇게 되는 거고요. 근데 여기서 보시면 여기 규정은 십팔 세 이하로 돼 있어요. 그래서 전기차 보조금을 추가 지원하는 다자녀 가정의 기준은 두 자녀 이상이고요. 그 두 자녀가 십팔 세 이하여야 된다는 거죠. 이렇게 되면 아까 자동차 취득세 감면에 십팔 세 미만하고는 또 다르죠. 그 다음에 공영주차장 할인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다자녀 가정 같은 경우에는 공영주차장의 감면이 이렇게 쏠쏠할 때가 있어요. 뭐 아이들 학원을 뭐 픽업 다니거나 아니면 가족끼리 외식을 나가거나 뭐 이렇게 됐을 때 차를 세워야 되는데 많은 경우 공영주차장 많이 이용하거든요. 근데 이 공영주차장 같은 경우 다자녀 가정에 할인이 들어가죠. 예를 들어서 서울시거든요. 서울시 같은 경우에는 공영주차장 요금을 감면을 해주고 있어요. 어떻게 해주냐 하면요. 주차요금의 오십 퍼센트를 감면을 해주고 있죠. 근데 자녀가 둘 이상인 다자녀 가구여야 합니다. 그리고 여기서 둘 이상인 자녀는 십팔 세 이하예요. 이제 이렇게 되면 좀 전에 보셨던 전기차 보조금 추가 지원 기준하고 똑같죠. 십팔 세 이하 두 자녀. 근데 여기서 약간 다릅니다. 막내 나이가 십팔 세 이하인 경우에요. 그러니까 자녀가 두 명 이상인데 그 중에 막내 나이가 십팔 세 이하면은 된다는 거죠. 다른 지자체를 볼게요. 대부분 지자체에서 다자녀 가정에 대해서 공영주차장 할인 제도를 시행하고 있는데, 뭐 예를 들어서 경기도에 있는 안양시 같은 경우에는 똑같습니다. 이 인 이상의 자녀인데 십팔 세 이하여야 되고요. 근데 이 십팔 세 이하가 마지막 자녀 한 명만 십팔 세 이하여도 된다는 거죠. 그래서 공영주차장 할인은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. 두 자녀 이상 가정인데 막내만 십팔 세를 넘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지금까지 본 내용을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. 자동차를 취득할 때 취득세를 감면해 주는 기준은 십팔 세 미만 두 자녀여야 되고요. 그러니까 결국엔 두 자녀 모두 십팔 세 미만이어야 된다는 거죠. 십팔 세가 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. 전기차 보조금에서 추가 지원을 해주는 그 백만 원, 이백만 원, 삼백만 원에 추가 지원을 해주는 기준은 두 자녀 이상이어야 되고요. 두 자녀가 모두 십팔 세 이하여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십팔 세까지는 괜찮다는 거고요. 공영주차장 할인은 당연히 두 자녀 이상 가정에 십팔 세 이하인데 여기서는 막내만 한 명만 십팔 세를 넘지 않아도 해준다는 내용이죠. 자, 그래서 요즘에 자동차 관련해 가지고 뭐 취득이나 전기차 보조금이나 이런 뉴스들을 보다가 문득 궁금한 점이 있어가지고 좀 정리를 좀 해봤어요.